안녕하십니까, 간마스입니다. 너무 힘들어요. 브롤스타즈가 노가다 게임이잖아요. 그냥 노가다야, 노가다. 이 노가다를 극복하지 못하고 너프건도 휘었어요. 진짜예요. 내 너프건, 내 너프건 영상 찍을 때 쓰려고 했더만 그냥 극복하지 못했어요. 그 고통은 얼마나 흘렸을까. 아, 소리를 그냥 낮춰버렸습니다, 여러분. 아, 소리를 쳐야 여러분들이 잘 들리겠지? 그치? 소리대가 제일 안 좋아요. 왜냐? 내가 그냥 이어버리니까. 야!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 야! 아니, 씨. 여러분들, 쟤는 왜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뭐 어떻게 될 거죠? 아니, 쟤는 뭐 기절을. 쟤 뭐 바닥에 굴러 떨어져서 기절도 한 것도 아닌데. 아, 진짜, 씨. 쟤 때문에 1등할 기회를 놓쳤어요, 그냥. 다음엔 솔로로 해야겠다. 맨날 듀오만 하니까 여러분들이 재미없어하고. 그래서 맨날 듀오만 해. 왜 맨날 듀오만 해요? 잼그랩이랑 그런 거 해주세요. 라고 요청했어요. 여러분들, 제 숨을 너무 빨리 쉬었어, 빨리 쉬었어. 뭐가 다 아이고. 아, 여러분들, 제가 트로피 4000 치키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거 써. 아니. 좋은 생각이죠. 그치. 그래서 때리고 있어요. 옳지. 여러분들 4,000을 찍었습니다. <gasps> 4,000 찍었다. 아닌가? 4,000 찍었다. 4,000 찍었다. 야! 틱이다. 오, 4,000 찍었다. 야! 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틱을 얻었어. 극복했어, 내가. 와, 신기해. 와, 나 틱 처음 해봐. 처음 해보지. 틱 처음 해보는데 궁을 한번 틱. 내가 틱 진짜 하고 싶었거든. 틱이 안 좋다고 난리가 아니었는데 진짜 안 좋나 확인해보고 싶었는데 좋긴 안 좋네요. 뭐가 좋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뭐가 좋습니까? 그냥 좀 지뢰만 날리기만 하는데. 이거 이기면은 솔직히 내가 이길만 한데 절대 못 이겨요. 얘 궁을 머리를 그냥 던져요. 나쁜 놈. 자기 머리를 던져. 잔인해. 꽤 잔인하지 않아요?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틱입니다. 5,000. 나 다음 목표는 5,000입니다. 왜냐? 메가 상자. 처음 메가 상자 까보긴 하지만 저는 메가 상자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틱은 절대 극복을 내어주지는 않아요. 왜냐? 틱이 세긴 한데 틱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틱이 우주 최강은 아니에요. 왜냐면 우주 최강이면은 저렇게 잘하진 않잖아요. 우주 최강. 이렇게 틱은 잘 죽기만 하고 뭐래요. 죽기만 하지. 죽으면은 뭐랍니까? 그냥 개똥이지. 개똥 싸줄 일 있어요? 없잖아요. 그리고 옆 찍을 일도 없고. 뭐야? 뭐야? 옆 찍을 일 있어요? 없잖아요. 옆 찍을 일이 뭐가 있어요?
아, 여포 찍을 일 있냐고요. 여포가 어떻게 나와요, 여기에. 여포 뭐 사나이도 아니고. 아, 틱 속도 봐. 진짜 빨라. 짱세기. 아, 속도 봐. 미쳤다, 미쳤다. 어, 진짜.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아, 왜 안 멈춰, 이거? 안 멈추냐고. 잠시만요. 여러분들, 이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뭘 아피고 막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기면 이모티콘 드리겠습니다. 브롤스타즈 이모티콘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100% 이겼다. 여러분들, 그럼 저는 여러분들 제가 이모티콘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서 설정 들어가서 이 카카오톡 이 이미지 있죠? 이걸 누르면은 이걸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잘 아시겠죠? 그리고 내가 숨겨진 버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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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뭐냐면 보세요. 됐죠? 이렇게 하면은 다시 버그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너무 이거를 얻으라고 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틱 어디지? 이 틱 다음에 이름 색상을 바꾸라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해줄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마칠까? 영동 됐죠? 제 친구인데 제가 어디지? 와, 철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철권은 다음 시간에 돌아오고 또 철권의 다음 시간은 컴퓨터로 돌아오고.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컴퓨터 게임을 할까 철권을 할까 고민 중인데 철권이 어떻게 하는군요. 플스4로 하는 건데 플스4가 제가 친선게임 이런 걸 잘 못한단 말이에요. 비비 홈런 제가 스타파워를 잘 몰라요. 네, 얘 스타파워는 아주 잘합니다. 틱 스타 파워. 별로 안 좋네. 신성계 수신함 기간 매일 없습니다. 네. 아, 이런 거? 아, 뚜루뚠. 전투 기록 한번 보세요. 아, 씨. 와, 다 1렙인데? 아니네. 야, 1팀만 아니네. 다 1렙은 아니고 2팀. 이 동그라미 48과 32. 뭐야? 정민이 오빠. 와, 여기 때가 막, 와, 그냥 처음 바로 깔 때 다 40 아니면 이런 거예요. 아, 내가 이때 진짜, 이때 이겨질 때. 3, 1, 2, 이거 1. 이걸로 내가 그냥 1위 해버려가지고 바로 튀겨졌지. 아, 근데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줄 있습니다. 바로 버저인데요. 버저가 뭐냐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앙둔 애들은 자, 제 팀 코드, 제 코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드 X 이겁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빠이.